우리 반주자들이 곡을 디벨롭, 네, 곡을 막 클라이막스로 치닫게 할 때 가장 많이 건드리는 게 리듬이에요. 제가 좀 오버해서 흉내를 내볼게요. 여기 모이누리. 왼손에 자꾸 이렇게 꿀렁꿀렁 대시는지, 네. 제가 지금 오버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세게 치진 않으시겠죠? 네. 왜 이렇게 꿀렁꿀렁 대시는지, 막 16비트 막 중간에 으따다다 으따다다 왜 이렇게 많으시는지. 네. 선생님, 저는 물론 리듬을 건드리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리듬을 건드리기도 하지만 이 코드 voicing 자체의 영역을 확장시키면서 이 옥타브 voicing을 하거든요. 네. 제 반주가 정답이라고 지금 선생님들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까 그 반주가 정답일 수가 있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인도하여 주신다. 선생님, 저 텐션 코드 하나도 안 썼어요. 네, 텐션 코드 쓴 적도 없고 어떠세요? 네, 제 반주가 지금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네, 옥타브 voicing에 관한 비밀은 제가 궁금해 CCM 반주, 네, 현장 세미에서 굉장히 많이 풀어드린 내용인데 오늘 제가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게 너무 궁금하다, 이 옥타브 voicing 너무 궁금하다 선생님들은요, 세미나 오시면 돼요. <laughs> 현장 세미나 열릴 때요. 네, 만사 제쳐놓고 오십시오. <laughs> 네, 나 갈 거야, 안 갈 거야, 날씨가 이래서 안 가, 이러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어요. 선생님들 지금 손 준비하세요. 네, 손 준비해보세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손 준비되셨죠? 네, 우리 아이들 선생님들께서 왼손 아르페지오 158 반주 굉장히 많이 가르치잖아요. 네, C코드의 158 한번 짚어보실까요? 걔 이름이 뭡니까? 도, 솔, 도죠. 이것을 선생님 그대로 오른손으로 가져와 보세요. 네, 자, 도솔도를 선생님이 한꺼번에 쾅 누르세요. 자, 이거가 파워 코드라고 하는 거예요. 삼음이 없어서 좀 모호하고 뭔가 공허하고 빈 듯한 소리가 나거든요. 이걸 선생님 우리 쓸 게 아니라 일단 내려보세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머릿속에 지우개 지우시고 다시 양손 올려보십시다. 우리 지금 A-7 코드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왼손은 코드의 1ohm을 누를 거예요. 자, A-7 코드의 1ohm은 라와 미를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오른손에 옥타브 voicing 할 건데 뭐냐? 지금 3음 안 쳤잖아요. A-7 코드의 3음이 누굽니까? 네, 도죠. 도를 C죠. C의 158을 여기서 짚어주시면 돼요. 왼손 1호음, 오른손은 C의 158. 꽝 쳐보세요. 바로 이게 A-7 코드의 37 옥타브 voicing이에요. 이게 158이었던 거, C의 158이었던 것이 네, A 마이너 코드로 짚으면 얘가 373음. 얘 빼볼게요. 737음. 이렇게 되는 건데요. 네, 선생님 37 voicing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swell voicing, guide tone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치면 정말 예쁜데 우리가 맨날 이거 37 voicing 선생님 이 37음 잡는 게 사실상 되게 쉬운 과정이 아니에요. 맨날 트레이닝만 하다가 끝나죠. 근데 아이들이 158 배웠잖아. 제가 코드의 구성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3음을 알아야 얘를 칠 수 있잖아요. 158은 배웠으니까. 그래서 짠 짚으시면 이게 37 voicing이 되고 메이저 코드 마찬가지요. 1, 5, 3, 7, 3. 네, dominant 코드만 살짝 달라요. 1, 5, 158을 짚는데 가운데를 플랫 하시는 거. 선생님 이거는요 제가 지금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이걸 내가 정말 속 시원하게 선생님 알고 알아야 제가요. 제가 반주 내 변화 반주 변할 거 하신 선생님들은 현장 세미나 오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이걸 적용해 볼게요, 선생님들. 자, 우리가 A 마이너가 한 마디가 나왔어. 선생님들 가장 처음 맨 처음 건드리는 게 뭐예요? 리듬 아니면 코드 건드리십니다. 자, 리듬 먼저 건드려 볼게요. 리듬 건드리나요? 뭐 코드 건드려요? 코드 막 건드려요. A 마이너 한마디가 나오면. 자, 이걸 그대로 선생님 적용해 볼게요. 나 A 마이너 나왔어요. E minor, D minor, dominant, octave voicing. 자, 메이저 7.
이건 펼친 반주고요. 자, 밀집 반주 가볼게요. 이건 이제 A 마이너, E 마이너. 선생님들 사명이랑 찬양 아시죠? 사명. 주님 홀로 가신 그 길. 1호 1, 2, 3 하지 마시고요. 요거 쓰라고요. 주님 홀로 가신. 네, 이 옥타브 voicing이었습니다. 빠른 곡에 제가 빠른 곡에도 적용을 굉장히 많이 빠른 곡이고요. 이 옥타브 voicing 하시면 선생님들 리듬을 많이 건드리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번 달 캠프, 세광 캠프 아시죠? 이번 3월호에 옥타브 voicing으로 하는 4개 강 같은 평화가 있어요. 선생님들 책 주문하실 때 사장님께 선생님, 사장님 캠프 좀 갖다 주실 수 없으세요? 라고 부탁하시면 되잖아요. 네. 제가 지금 연주해드리지 않을게요. 시간 관계상. 자, 그래서 선생님들 이 옥타브 voicing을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seven 코드 세 가지 적용해봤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 우리가 sus 코드라고 하는 거. 선생님, add 코드와 sus 코드는 달라요. 뭐가 달라요? Add 코드는 3화음에 2음이 추가된 거라면 sus 코드는 3화음을 3음 대신 2음을 연주해요. 그래서 우리가 C sus 하면은 도레 솔을 많이 치는데 선생님 이걸 옥타브 voicing 하면 버라이어티 소리가 나거든요. 자, 선생님 마지막 퀴즈예요. 네, 이게 어떤 곡의 인트로인지 알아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옥타브 voicing 할 건데 이게 어떤 곡의 인트로일까? 어떤 곡의 인트로입니까? 네, 마지막 퀴즈였어요. 네. 선생님들, 여기서 내 모습 이대로에서 첫 코드. 이 코드가 G sus 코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G 코드 하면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시레, 뭐 sus 솔라레. 그런데 이걸 라레라로 친다고? 어떻게 라레라가 돼? 네, 이런 버라이어티한 효과를 옥타브 voicing 통해서 만나실 수 있어요. 선생님들, 이거는요, 그 내용은 여기 행복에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딜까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선생님들이 책을 봐서는 또 이해를 못하세요. <laughs> 네. 아무리 책에 제가 쉽게 담으려고 했어도 아, 이게 뭐야. 네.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다음에 이제 현장 세미나 열리면 또 그때 선생님 만나 뵙도록 할게요. 이 옥타브 voicing 선생님 어떤가요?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또 내 반주는 왜 이렇게 뭔가 없을까 할 때 이 옥타브 voicing 전 정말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제 스스로 제가 네, teaching 방법을 발견하고 저 스스로 이거 옥타브 voicing 가르쳐야 되는데 37 voicing 훈련하면 애들 너무 싫어하거든요. 네, 특히 옥타브로 누가 해요. 저 스스로 좀 만들어 본 거예요. 아, 158 1로 가면 되겠네? 그런데 이렇게 적용되네? 제가 발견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 이렇게 아이들 옥타브 voicing으로 가르치시면 너무 효과가 좋고, 제가 서두에서